예, 안녕하십니까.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실제 차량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에 좀 다리를 좀 다쳐가지고 많이 못 찍었는데요. 앞으로는 제가 가져온 영상은 이제 이렇게 실제 차량의 실 영상을 또 찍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. 또 바쁠 때는 또 컴퓨터 전산으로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예, 좀 그런 걸 감안해서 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. 제가 좀 많이 좀 안내하는 게 좀 부족해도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잘 좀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영상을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지금 밖에서 찍었는데 편집 실수로 <laughs> 영상이 좀 날라갔습니다. 그래서 그 전체적인 그 운행 중인 영상은 보셨지만, 앞서서 보셨지만 세부적인 영상은 이렇게 컴퓨터 전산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차량 한 바퀴 그 도는 모습을 한번 보셨고요. 차량 상태는 뭐 양호합니다. 되게 양호하고 뭐 기스 있는 부분도 뭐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연식이 있으니까. 이 차량은 지금 베르나 신형 1.6 가솔린 모델이고요. 그 당시 나왔을 때 상당히 그 고급형입니다. 고급형이기 때문에 뭐 외관도 양호한 편이고요. 가죽 시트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가죽 시트가 관리를 워낙 또 잘 하셔가지고요. 지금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돼 있고요. 네, 에어백. 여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. 접이식 백밀러. 일단은 가죽 시트 상태가 앞쪽에도 그렇고 또 뒤쪽에도 상당히 지금 아주 깨끗합니다. 아주 관리를 되게 잘 하셨어요. 또 키로수도 12만 킬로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안 뛴 겁니다, 지금. 그리고 이렇게 그 당시 나온 베르나 중에서는 좀 고급형입니다. 또 하이패스, 사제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이제 블랙박스도 2채널로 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, 조수석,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. 타이어 상태도 지금 한 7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앞뒤로다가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 휠은 사제 휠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엔진 미션 상태는 완전 A급입니다. A급. 완전 A급이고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은 사고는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데 사고는 이제 운전석 쪽에 하고 이렇게 앞쪽에 사고가 좀 있습니다. 있는데 사고가 없으면은 금액대가 좀 올라갔겠죠, 아무래도. 근데 이제 지금 사고는 있지만 이 사고 난 후에도 이 차주분이 오랫동안 타셨습니다. 관리를 되게 잘 하시고, 그래서 저한테 파실 때 되게 아까워하시면서 파셨는데 그만큼 관리 상태는 되게 상당히 좋고요. 좋고 타시는데 운행하시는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충분히 시운전 해보시고 또 하부 상태도 아주 양호하기 때문에 운전 연습용이나 장거리로 많이 또 출퇴근 운행하신 분들은 가성비가 아주 좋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. 뭐 기본 옵션도 좋고, 이게 지금 전사 코드가는 240만 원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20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200만 원에 판매하고 수수료가 10원도 없습니다. 수수료가 10원도 없기 때문에 또 오셔서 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. 베르나가 보통 기본형 같은 경우는 옵션이 깡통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휠도 없고 뭐 열선 시트, 가죽 시트도 없고 접이식 백미러도 없고 뭐 내비도 없고. 근데 이거는 기본 옵션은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로수도 많이 안 뜬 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뭐 크게 지금 돈 들어갈 때가 지금 상태에서는 없습니다. 그래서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는 것을 안내를 해드리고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 이어서 제가 또 그 LF 소나타 LPG를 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또 이어진 영상도 또 많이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